저희 이번에 구 학년에서 그 구 학년 비전 스케치를 하는데 그 부분에서 섬김 프로젝트를 하게 된 구학년입니다. 네, 이제 저희가 그 섬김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정한 것이 최근에 경북 산, 산불 화재가 너무 크게 발생했잖아요. 그래서 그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서 어, 열심히 수, 어, 열심히 해주신 순직 소방관님들을 위한 후원 행사를 하기 위해서 어, 이렇게 저희가 홍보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순직 소방관을 어, 후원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오늘이랑 내일 그, 그 농구장 그 앞에 있는 데스크에서 그 벼룩 약간 플리마켓이랑 그 버스킹을 진행하거든요. 그래서 꼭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참여 부탁드립니다.
박수!
감사합니다.
순직자 소방관들을 위해서 저희가 버스킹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구 학년 학생들의 버스킹을 들으러 가는 길입니다. 네, 저기서 차량 소리가 들리네요.
박수!
십자가 죄사하셨네. 예수 어린 양, 우리 목소리 찬양합시다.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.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.
여기는 뭘 파시나요?
저희 간식하고 이런 조각쌤 에디션 쓰리디 프린터.
오, 우와.
세상에 하나밖에 없는.
이거 뭐, 뭐 만드신 거예요?
이거는 이제 성의 계단을 표현한 겁니다.
아.
이걸 사고 이제 다음 수업 애들한테 나눠주면 집중도 폭발.
근데 왜 호범이가 먹고 있는 것 같죠?
아, 저, 저 산 거예요, 산 거.
아, 산 거예요?
파는 사람도 맛있어 보여서 사는.
아, 파는 사람도 사는. 좋습니다.
네, 로원이, 로원이 선물하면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.
귀여워요.
근데 나중에, 나중에 로원이 크면은 이거 신기는 거.
어, 이거 어디서, 어디서 구했나요?
저희가 집에서 각자.
집에서 가져가셨어요? 이건 뭐예요? 어, 이거 유명한 거 아닌가요?
플래너.
이거 유명한 거 아니에요?
천 원에 단돈 천 원.
이거 천 원이면 너무 싸게 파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저희 팔아야 돼요. 아, 이제, 이제 내일까지가.
네.
내일까지 끝이에요. 이 이후에 못, 못 팔아요.
못 팔아요? 네. 되게 많네요, 종류가.
언제 해도 재밌어요.
뭐요?
이거 책갈피고 이거는 이제 막 이렇게 옷에다 이렇게 끼워놓고 이제 여러
이거 뭐예요?
이 클리어 집게입니다. 클리어 집게.
집게?
네.
이거 어디에 쓰는 거죠?
이거 막 종이에다가 끼워 넣을 수도 있고 옷에다 이렇게 끼고 다닐 수도 있고 되게.
네. 아, 우와. 음, 이, 네.
이거는 책갈피예요.
책갈피예요?
예.
헉, 예쁜데요?
종학쌤이 직접 만드신 여섯 개에 천 원밖에 안 하는.
어. 여섯 개 천 원? 괜찮은데요? 이거 하나 살게요. 이거는, 이건 뭐 파는 거예요?
쌤, 만 원인데 마카로니요.
네? 마카로니, 오, 마카로니도 팔고 있습니다.
한 개에 천 원이에요. 계좌번호 어디더라? 계좌번호.
아, 이거 천 원인가요?
오만 원짜리 있어.
네. 네. 천 원으로 사겠습니다.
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 내 마음 차고 이대로 담아두기에 너무 안타까워. 너를 향해 가는데 다른 내게 오라 손짓하고 귓속에 얘기를 하네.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야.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야. 숨이 차고 한 공기도 차고 두 눈을 감아야만 네 모습이 보여. 버릴 수가 없는데 구름 위를 걷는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란 걸 알게 됐어. 널 알게 된 후부터 나의 모든 건 다 달라졌어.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한 고백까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그 흔한 말이 아니야. 그보다 더욱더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야. 날 봐줘요, 내 말을 들어봐줘요. 아무리 생각을 하고 또 해도 믿어지지 않을 만큼 사랑해.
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의 향기 그대로 그대가 앉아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.
사랑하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말을 하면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어. 그대여, 너를 처음 본 순간 난 바로 알았지. 그대여, 나와 함께 해줘 이 봄이 가기 전에.
다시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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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네요. 그대 없었던 내 가슴 시렸던 겨울을 지나
또 벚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이 벤치에 앉아
추억을 그려보네요.
사랑하다 보면 무뎌질 때도 있지만 시간마저 사랑이란 걸 이제 알았어.
저희 산불 피해 소방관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버스킹 저희 했는데, 네, 저희 수고 너무 잘하지 않았나요? 네, 저, 잘한 저희 구 학년 학생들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. 그리고 모금하실 분들은 여기 앞에 있는 케이스에 그 모금해 주시면 되고요. 네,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도 저희가 버스킹 준비되어 있으니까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모두 안녕!